이번에 강의하게 될 사십일 강에서는 앞 강의에서 못다한 부분을 이어서 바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원문을 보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시황이 성대하게 기쁜 마음에 현가를 맞이해 주자. 현가는 봉도하여 현가는 바로 그림이라고 하는 이 도자가 앞에서 말하는 독항지지 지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땅을 드리겠노라고 지도를 갖다 바치는 것입니다. 이 지도를 받들어서 진시황에게 진 올렸더니 바로 거기에 지도의 끝자락에다가 비수를 놔뒀기 때문에 몸을 수색하는, 수색한다라는 것은 당연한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비수를 지도의 끝자락에다 놔둬, 끝자락에 놓고 둘둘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도궁이 비수현이라가 바로 그것입니다. 지도를 모두 다 펼치자 도궁이, 지도를 다 펼치자 거기에 비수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인파 왕수의 침지라가 바로 나타나자마자 그걸 계기로 해서 왕의 소매자락을 잡고 진시황을 찔렀는데, 미지신하야 비수가 진시황의 몸에 타치를 안 하고, 미지신 진시황 몸에 타치 않아 가지고 그때 진시황이 경기수절하니 깜짝 놀라서 일어나면서 팔을 털으니까 소매자락이 찢어져 버린 것입니다. 옛날에 그 실이 좀 약했던지 그 소매자락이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잘라졌단 말은 칼에 잘라진 게 아니라 그 옷이 찢어지면서 나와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 경황 중에 도망을 가는데 정의 연나라 태자편을 보면 이것을 소설화해서 써놓은 부분이 있어요. 어떻게 써 있는 거는 좌수로 침기 흉이러니 왼손으로 그의 가슴을 찔렀더니 진시황이 말하기를 뭐란 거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는 없을 것 같아, 내 보기는.
진시황이 말하기를 금일지사는 종자계의니 오늘날 일은 자네가 생각한 대로 내가 따라줄 것이니까 걸 청금이 살아 청컨대 빌걸자 청컨대 내가 거문고 자락 거문고 한 가락이라도 듣고 죽으면 좋겠다고. 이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 이게 상황상. 그래가지고 소희인 고금 이러니 그 여인을 불러서 거문고를 켰더니 금송활 그 여인이 거문고를 켜면서 이렇게 노래를 불렀더라. 나루 다니는 가열이 저리요. 비단의 이 호돗이라는 것은 찢어져서 잘라나갈 수가 있고 소매자루는 털어보면 되는 것이고, 팔폭 병풍은 팔척 병풍은 가초이 요리요 여덟 자 되는 병풍을 홀딱 뛰면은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뭔 말이냐면 일설에는 마치 소설화되면서 진시황이 내가 어차피 죽을 거 노랫가락이나 듣자고 하니까 그 여인이 진시황에게 이렇게 하면 모면할 수 있다라는 것을 거문고 가락에 실어서 알려줬다 이 소리예요. 팔폭의 병풍이야 뛰어서 가면은 넘어설 수 있고, 농노지검은 뒤에서 빼면 될 수 있는 농노의 칼은 가부이발이라. 칼이 길기 때문에 앞에서 우리가 손을 하려면 이게 잘 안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 뒤로 잡고 빼보면 빨리 뺀다고 해서 이 부자를 쓰는 거예요. 뒤로 해서 이 칼을 뽑으면 뽑히는 것입니다. 라고 하니까 왕이 이에 소매자락을 털치면서 병풍을 뛰어넘어 달아났다라고 하더라. 이런 현장에 묘사하는 방법이 있는데 과연 이랬을지는 훗날 소설화되거나 극화된 부분이지 이런 경황이 있다고는 보질 않아요. 현가가 추방한데 현가가 왕을 뒤쫓아가는데 하나는 마치 도망가고 하나는 뒤쫓아가는데 왕이 환주이주하다 왕이 기둥을 빙글빙글 돌면서 서로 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현가가 진나라 조정 위에서 마음대로 활보할 수 있었더냐? 이게 그 이유는 이것 때문이었다. 결국 현가는 죽고 연나라 태자 단의 목은 잘라서 진시황에게 다시 바치는데 이 단락은 자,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왜 현가가 진나라 조정 위에서 이렇게 활보를 해도, 이렇게 거침없이 활보를 함에도 그를 저지하지 못했을까? 그건 진나라 법 때문이다. 진법이 어떻냐면 군신시 전상자, 모든 신하로서 전상에서 모시는 신하들은 부득조 척천지병이라, 큰 칼이든 작은 칼이든 어떠한 무기도 잡을 수 없다라는 법이 있어요. 진시황이 저격을 당할까봐 아예 진시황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은 모든 무기를 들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 놓으니까 무기가 없으니까 좌우의 신하들이 이수로 손으로 가지고 공박지하고 함께 현가를 친다 한들 이게 먹히느냐 이거예요. 이 현가를 잡을 수 있냐고. 그리고 군신들이 뭐라고 그러나, 왕은 부검부검 하소서, 이 소리가 칼을 차십시오가 아니에요. 칼을 뒤로 해서 뽑으십시오가 부검부검이에요. 앞으로 하면은 칼이 잘 안 뽑히니까 큰 칼이어서 뒤에다가 뒤, 들고 앞으로 당겨 뽑으십시오가 칼을 뒤로 하고 칼을 뒤로 해서 뽑으십시오 이 소리예요. 부검부검이란 말이. 그러니까 이 왕소의 말, 말에도 고자의 대검 상장하니 바로 그 가지고 있는 칼이 아주 길어요. 커요. 길다 보니까 발지에 불 지실이라, 이걸 뽑으려고 해도 실, 칼집에서 잘 안 나와 이게. 그러니까 요광 추지업에하여 왕에게 등으로 거기를 밀쳐서 칼을 가지고 뒤로 해서 영 전, 전단 이발이라, 앞으로 짧게 짤막하게 쉽게 뽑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래서 왕부검이라 한 것이다. 칼을 앞에서 뽑지 말고 뒤로 칼을 밀어가지고 밀칠 추자, 칼을 뒤로 밀쳐서 손을 앞으로 당겨 뽑으십시라고. 그 소리가 령 전단 이발이에요. 칼을 뒤로 해서 손을 앞으로 하면서 칼을 뽑으시라고. 그래 부검 부검 하소서 그런 거예요. 칼을 뒤로 하고 칼을 뒤로 하소서 이 소리예요. 부자가. 왕이 수발하여 왕은 마침내 칼을 뽑아서 이격 현가하여 현가를 공격하여 단기 좌고하고 왼쪽 다리를 잘라버리니까 더 꼼짝을 못해가지고 결국은 수체해이순하다. 마침내 현가의 몸을 해체했다. 이 말은 사지를 동강이를 내가지고 수는 모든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보여줬더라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해서 현가는 죽게 되었고 이 소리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끝났느냐? 어시의 발, 발병 벌여놔야 이에 더욱더 병사를 바로 출정시켜서 연나라를 공격하여 전후 역수지사야 역수 서편 쪽에서 전쟁을 하면서 대파전이 크게 연나라를 격파해버리니 연나라 왕이 바로 자기 아들인 태자의 목을 잘라다가 바쳤지만 진시황이 그거 갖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냐라는 거예요. 진시황은 다시 병사를 진격하여 연나라를 공격하기에 이르렀다 해가지고 태자 단도 죽고 이번에 저격의 실패가 연나라의 멸망으로 접어들고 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서 현가의 일에 관하여 어, 지금까지도 회자되어 오는 건 사실인 것입니다. 연나라 태자 단을 위하여 현가는 자객으로서 진시황을 저격한다 할지라도 살아 돌아올 수 있는 처지가 아닌 것입니다. 살아 돌, 돌아올 수 있는 처지도 아니고 실패하면 당연히 그건 죽음이고 어차피 현가의 발걸음은 죽음의 발걸음인 것입니다. 도저히 살아올 수 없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길을 가면서 서로 보내는 자와 떠나는 자의 잔치자리가 역수 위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현가의 역수의 노래는 바로 협객들의, 특히 자객들의 우상이 되기에 넉넉한 것입니다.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역수가라고 하는 것이 현가가 떠나가면서 진나라로 가면서 불렀던 노래인 것입니다. 역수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풍소소의 역수하나니 바람은 쓸쓸히 불고 역수의 강물은 차갑기만 하는데 장사 일거해야 불부하니라. 장사는 한번 떠나면 다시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바로 이 소리가 뭔 소리냐면 성공하든 못하든 어차피 나는 못 옵니다 라는 것이에요.
이걸 알고 있으면서 이 노래를, 이 길을 가는 거예요. 이것은 연나라 자객 형가가 지은 노래가 바로 역수가다. 연태자단이 환진공, 한진공벌 제후무의하야 진나라가 제후들을 공벌함에 있어서 무의, 전혀 그치지 않고 끊임없이 간다라는 걸 걱정해서 시사형으로, 그 당시 형으로 하여금 봉독항지도와 번호기지 수하야, 바로 독항의 지도와 번호기에 머리를 받들어 가지고 입진척 진왕이라 진나라 들어가서 진시황을 저격하려고 했더라. 장발에 장차 출발할 즈음에 태자 그 빈객 지기사자가 태자와 소위 빈객으로서, 태자의 빈객으로서 그 일을 알고 있는 몇몇 사람들이 이 소리예요. 사람들이 개백의관이 송지라, 모두 의관을 흰색으로 했다라는 이 흰색이 뭔 말이냐면 동양에서의 흰색은 상복이에요. 바로 상복을 입고 그를 전송했다 이 소리예요. 지 역수지상하야 역수의 강물 위에 이르러서 기조 치도 할세, 이미 조라고 하는 것은 노제, 노제를 지내고 취도, 길을 나설 적에, 이 소리가 취도예요. 길을 취한다가 길을 나설 적에 고점리는 격축하고 고점리는 바로 축이라는 이 악기를 두들기고 반주를 하고 형가가 화가하니, 형가가 바로 이 역수가로 화답하니 이 소리예요. 그러니 어시의 형가가 취거이가 하다, 아니 이에 사계 수루 체업이요 선비들은 모두 다 눈물을 흘리고 훌쩍거렸으며 우천이 가에 또한 앞서서 앞으로 나아가서 노래를 하매, 태자라든지 손님 앞으로 나아가서 노래를 하매 부의 강개하니 다시 강개한 그런 어조로 노래를 하니 사계 진모가야 거기에 모인 소위 선비들, 거기에 모든 모인 사람들은 모두 다 눈알을 부라리면서 발진 상지 관이라 머리털은 모두 다 위로 솟구쳐서 갓을 가리킨다 이 말은 머리털이 솟구쳐서 갓을 <clears throat> 떠받칠 정도라고 하더라.
어시의 현가는 취거이거하다. 이렇게 전별잔치가 끝나고 현가는 수레를 타고 떠나갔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부가는 필부지 용이니 실제로 이 현가의 일은 필부의 용으로서 자객의, 하나의 자객에 지나지 않는 행사를 했어요. 그래서 기사는 무조건이로되 그 사람에 관한 일은 좋게 이야기거리가 될 만한 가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 여기에서 차, 가히, 견, 여기에서 가히 볼 수 있는 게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 진나라의 바로 진시황이라고 하는 사람이 진정이라는 진시황이 무도했다라는 사실과 바로 연나라 태자단이 너무나 얕은 계책으로서 일을 벌였다라는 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천하지세가 이지어차하니 천하의 사세가 이미 이 지경까지 이르렀으니 이 당시에는 수성현 부생이라도 아마 성현이 다시 태어난다 할지라도 영미직이 하이 안재라. 또한 그 어떻게 안정시킬 수 있을지는 도저히 모르는 거라고. 이건 어차피 끝나버린 당시 상황이라고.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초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그 뒤를 이어서 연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바로 자, 이 초나라가 망하고 그 다음에 연나라가 망하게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나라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연결고리를 가지고 망해 나가게 되는데 문제는 한 나라가 망하면 자기하고 관계가 없는 것처럼 수수방관하다가 마치 어깨동무처럼 망해가는 이런 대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초나라가 망할 때 연나라와 제나라가 힘을 합했다면 과연 그게 쉽게 무너졌을까? 초나라가 무너지고 나니까 연나라 무너진 건 당연지사고 연나라가 사라지면 제나라 무너진 것은 기정사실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나라의 침략은 오불관원, 나는 관계치 않겠다라는 그것이 자신의 발등을 찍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국마렵의 대세인 것입니다. 자, 이신과 목렴이 초나라를 정벌할 때 얼마의 병사를 갖고 갈 것인가에 대하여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진시황이 장군 이신에게 묻습니다. 오욕치형하느니 내가 형이라는 것은 초나라를 말한 거예요. 내가 초나라를 취하고 싶은데 어 장군 타계, 장군이 헤아려 볼 적에 용기하인이 좋고 얼마의 병사를 쓰면 초나라를 격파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신이 호기롭게 뭐라는 거는 불과 용 이십만인이다. 이십만 병사를 쓰는데 지나지 않습니다. 이십만 병사만 주십시오. 그리고 왕전한테 물었더니 왕전은 뭐라 하느냐. 비 육십만인이면 불가인이다. 육십만 대군이 아니고서는 초나라를 정벌한다라는 것은 이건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진시황이 뭐라는 거는 왕전대로 왕장군이 노이로다. 왕장군은 늙으셨군요. 하 겁이하고 어찌 그리 겁이 많소. 이신은 이십만이면 된다는데 육십만이라니 세 곱절을 해야 된다니 이게 말이 되냐고. 왜 그렇게 당신이 겁쟁이가 돼버렸냐고. 그리고 진시황이 수사 이신 몽념으로 마침내 이신과 몽념으로 하여금 장 이십만이나야 이십만 대군을 장 끌고서 초나라 정벌에 나섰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위나라가 이에 이 해에 멸망하게 되니 남은 나라가 몇이나 남아있겠냐라고 해서 왕분이 위를 정벌하니 위왕이, 위왕인 가가 항복을 하자 바로 위왕을 죽이고 마침내 위나라를 멸망시켰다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해에 이신이가 분한 폐주를 해서 돌아오자 왕전이 다시 육십만 대군을 이끌고 초나라 정벌에 나서는 것입니다. 초인이 대패 이신하니 초나라 사람이 크게 이신을 격퇴시켜버리니 이신이 달아나서 나라로 돌아가다. 돌아갔다. 그러자 왕전이 말하기를 필 불득이 용신인데 반드시 마지못해서 저를 등용해서 장수로 써주신다면 비 육십만인이면 불가라 한데 육십만 대군이 아니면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왕전은 육십만 대군을 거느리고서 초나라 정벌에 나서게 됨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해에 초나라가 망하고 나니까 그때의 연나라와 제나라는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꼼짝도 않고. 이것이 연나라와 제나라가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된 원인이에요.
왕전이 육십만 대군을 이끌고 가서 초나라 왕 부추를 포로로 잡고 그 땅에다가 초군을 설치해버렸더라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기묘년에 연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제나라는 다시 제나라 역시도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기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 연나라의 멸망은 어차피 멸망될 길을 갔지만 바로 연나라 태자단이 일조지분으로 하루아침에 그 무례하게 대했다라는 것을 그 노여움을 참지 못해가지고 자객을 보내고 침략을 당하는 꼴. 이래서 연나라의 사지견 다시는 제사를 지낼 수 없도록 몰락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육국이 각자 도생을 한 바람에 진나라는 얼씨구나 하고 바로 오국의 제후들을 멸망시켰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뭐과 같으냐면 동네에 힘께 나선 어떤 불량배가 있다면 나머지 사람이 똘똘 뭉치면 모르는데 하나하나 자기의 얻어 맞을까봐 도망다니다가 더 얻어 터진 격이에요, 이게. 그래서 왕본이 요동 땅을 공략해가지고 연왕희를 포로로 잡게 되고, 여기에는 쓰이지 않았지만, 여기에 역사에는 쓰여 있지 않지만 연나라의 왕족이라면 씨를 말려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진시황이 죽은 뒤에 육국의 제후들을 세울 적에 그 후손들을 다 찾아 세웠지만 연나라의 후예는 전혀 찾지 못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진시황은 연나라에 철저한 보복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연나라 태자 단이 자초한 화근이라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일시의 원한과 일시의 억울함과 일시의 노여움으로 비이성적인 온대한 계책을 세우지 못한 그런 천박한 일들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화근을 불러일으키는지, 자초하는지 이런 점을 눈여겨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관한 사마원공의 사평은 다음 강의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번 강의는 끝마치고자 하는 것입니다.